일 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봄책 만들기를 해봐요. 선생님, 친구들과 함께 봄 시간에 봄에 만나는 동물과 식물을 공부했던 것 기억나나요? 봄에 만나는 동물에는 무당벌레, 토끼, 개미, 뻐꾸기, 호랑나비, 개구리 등이 있어요. 봄에 만나는 식물에는 제비꽃, 개나리, 매화, 벚꽃, 민들레, 목련 등이 있답니다. 그럼 봄책 만들기를 시작해 볼까요? 선생님은 예시를 보여주기 위해서 무당벌레만 색칠해 볼게요. 선생님과 꼭 똑같이 색칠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검정색으로 점을 색칠해 보았어요. 이번에는 잎사귀도 색칠해 봅니다. 선생님은 빨리 감기를 한 거예요. 여러분은 천천히 하세요. 영상을 멈추고 색칠해도 됩니다. 여러분은 나머지 동물도 전부 색칠해주세요. 선생님은 식물 중에 개나리만 색칠해 볼게요. 개나리도 완성! 여러분은 봄에 만나는 동물과 식물 모두를 색칠해주세요. 이제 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굵은 선을 따라 자를 거예요. 선생님을 따라 잘라보세요. 좋아요. 이제는 점선을 따라 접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접어서 입체적으로 만들 거예요. 위에 있는 세모 모양을 마음대로 꾸며봅시다. 선생님은 연필이 생각나서 연필 모양으로 해볼게요. 뒷면은 봄 풍경으로 꾸며볼래요. 여러분이 꾸미고 싶은 대로 마음껏 그리세요. 그럼 이제 테이프를 준비해주세요. 만약 집에 테이프가 없으면 학교에 가져와서 붙여도 된답니다. 드디어 완성이네요. 모두 잘했어요. 그럼 우리 학교에서 만나요.